대부분 우리나라 회사들 같은 경우는 대기업에 종속돼서 하청업체, 협력업체가 아니라 하청업체로 전락한 회사들이 대부분이야. 그러니까 대기업이 망하면 같이 망할 수밖에 없는.
대기업이 잘 되면 뭐 잘 되고
같이 잘 되고. 근데 또 대기업이 또 잘 된다고 해서 이 하청업체가 잘 된다는 보장은 또 없어요.
그건 또 없죠. 망하면
같이 망하지만 대기업이 잘 된다? 그럼 우리도 같이 잘 돼. 물론 이제 희망은 걸 수가 있겠지.
예.
근데 이제 그 같이 그 운명 공동체라고는 하지만 망하면 같이 망하는 거고 <laughs> 대기업이 잘 된다 그래가지고 같이 잘 되는 중소기업은 극히 드물다 일단. 근데 왜 시장이 이렇게 됐을까? 이 생태계가 왜 이렇게 됐을까? 금융위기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때보다 사실 IMF 때가 컸어. 좀 소신 있고 그리고 말을 어느 정도 기술을 갖고 기술 개발을 해가던 업체들이 많이 망했어. 그러니까 어떻게 좀 나쁘게 표현하면은 좀 경쟁력 있는 중소기업은 죄다 골로 가고 대기업에 붙어가지고 아까 말했던 대기업의 하청업체 노릇을 하던 기업들은 그 대기업들이 살아남은 같이 살아남았다고.
예.